완벽한 타인, 이서진, 능글맞은 캐릭터, 힘든 도전이었다. 연합뉴스, 연합뉴스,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유육에스피케이더블유지와이와이유아이, 서울는 연합뉴스, 십육 일 서울 송파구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에서 영화 완벽한 타인 시사회가 열렸습니다. 영화 속에서 수의사 세경, 송하윤과 알콩달콩 사랑이 넘치는 신혼이자 꽃중년 사장인 준모 역을 맡은 배우 이서진은 개인적으로 능글맞은 캐릭터는 어렵고 힘들었고 평소에 그런 걸 잘 못한다. 내겐 너무 힘든 도전이었다. 고 너스레를 떨었는데요. 영상으로 보시죠. 영화 완벽한 타인 시사회. 영화 완벽한 타인 시사회 촬영 김태호 드와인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케이아이엠티에이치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 일 십칠 시 사십구 분 송고.